자, 박사 과정을 또 하면서 느낀 것들을 간단하게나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실제로 저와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대면을 해서 꾸준히 이렇게 보고 있는 수강생분들이 좀 나이가 있는 분들, 그러니까 저랑 좀 대화가 통하는 수준에 있는 분들은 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뭘 배우는지, 어떤 추구하는 바가 있는 건지, 뭐 다양한 그런 얘기를 또 나눠보곤 하는데, 뭐 박사과정이라는 것이 어쨌든 학위를 취득을 하려면 연구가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수업만 다 채우면 수료를 하는 것이고, 논문을 또 투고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야지만 박사 졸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주위에 보면 아직 수료 상태로만 또 있는 분들도 계시고, 어, 교수님이랑 참 이게 또 잘 안 맞으면 막 칠 년을 쏟아부었는데 파토가 나고 이런 경우도 보다 보니까, 음, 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 건 있어요. 이게 또 사회생활이고, 그리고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 저의 뭐 남자친구든 색안경을 끼고 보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뭐 교수랑 계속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되고, 뭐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막 그런 것들이 또 항상 뭐 문제가 되지 않느냐 하는데, 요즘 시대에 <laughs> 여러분, 저가 만약에 이 박사과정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참 별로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학교를 왜 다니겠어요? 그 박사과정을 왜 하려고 하겠어요? 솔직히. 제가 재밌는 얘기 또 하나 해드리자면, 독일에 있었을 당시에 정말 유명한 국립음대 준비를 할 때 레슨을 다니는데, 굉장히 유명한 학교에 나라에서 공로상까지 받은 남교수가 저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어요. 제가 그때 노래 정말 잘했었거든요. 가자마자 성대결절 와서 정말 큰 슬럼프를 한번 겪고 튀어오르면서 최고로 이제 노래가 잘 될 때였기 때문에 그때 정말 희망이 있었어요. 몇 번 이렇게 봤을 때마다 굉장히 호의적이더라고요. 근데 사적으로 저에게 뭐 너는 정말 섹시하다 이런 말을 해서 제가 그날에 그냥 깽판을 <laughs> 상을 엎어버린 적이 있거든요. 주위 반응이 저는 솔직히 좀 더 충격적이었어요. 같은 그 유학을 준비하는 준비생들이든 이미 뭐 학교를 다니거나 졸업을 한 다양한 사람들이 아, 좋은 기회를 놓쳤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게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그런 것을 또 완전히 용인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런 분위기인 것을 알면서 제가 이 학기까지 이거를 다닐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시대도 시대고 우리나라는 특히 그런 게 더 예민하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아직까지 학위를 받는 사람들이 어딘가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학위를 취득할 거라는 그런 생각과 뉘앙스를 저에게도 투영하는 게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제 연인과도 갈등이 많이 됐어요. 굉장히 민감한 친구였기 때문에 그런 뉘앙스로 말하면 전 정말 정말 그런 얘기가 듣기가 불쾌해요. 내가 정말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내가 남들 비위 맞추는 것도 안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사회생활 한다고 최소한의 것을 하면서 어른을 대우만 해줘도 사실 그게 좀 피곤하잖아요, 밖에서는. 왜냐하면 제가 뭐 학교를 안 다녔으면 아예 모를 사람이죠. 근데 그분이 제 사사가 됐으니까, 이제 저의 전담 교수님이 됐으니까, 그리고 교수님이 한두 분도 아니잖아요. 마주하는 사람이 늘어난 것만으로도 사람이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간다라는 연구 <laughs> 결과가 있는데, 이제 학위와 관련한 일이니까 이런 기본 베이스에서 스트레스가 올라가는 것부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애초부터 감당을 해야 되고, 그걸 감당을 내가 하고 있는데 이미, 근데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성적인 이슈를 만드는 것? 그 에로스적인 그 프레임을 가지고 저를 바라보는 그런 뉘앙스의 말 한마디만 툭 던져도 굉장히 불쾌하고, 또 함부로 그런 말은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내가 그런 얘기 들으려고 뭐 박사과정 하는 거 아니니까. 근데 아직까지 뭐 여전히 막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서 저한테 뭔가 말을 하는 것? 그걸 듣는 게 저는 더 스트레스인 것 같거든요. <laughs> 그 이상의 스트레스예요. 박사 학위를 하면서 인맥이 늘어나고 뭐 교수님과 계속 아 그렇군요 하면서 교수님을 계속 대면해야 되는 그것 이상의 스트레스인 거죠. 알고 간 거거든요. 계속 대면을 해야 되고 연구 주제에 대한 논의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본인이 고집스럽게 이런 연구를 하고 싶다라는 거는 정말 어느 경지의 수준이 돼야 되는데, 너무 애초부터 첫 연구를 너무 본인의 의지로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또 교수님이랑 이게 잘 안 맞아서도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졸업을 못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교수님과 아주 사회적으로 그런 소통이 잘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왜곡된 시선으로, 음흉한 시선으로 생각하는 거, 그거 자체가 굉장히 불쾌한 일이 돼버렸어요. 그게 저의 박사과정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저의 가장 가까운 그 연인이 되는 사람한테 참 여러 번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걸로 뭐 헤어질 뻔한 위기도 엄청 많았었고요. 저는 일도 굉장히 독립적으로 하는 사람이니까 달라진 이런 사회적 구도가 힘들 뿐이에요. 그리고 제가 다른 전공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과 연관지어서 연구를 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남들에 비해서 근데 쭉 이제 이런 비슷한 학과로 진학을 하신 다른 동기 선생님들이랑 다르게 제가 수업을 듣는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힘들고, 그러니까 남들에 비해서 더 빡세게 이 과정을 저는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만큼이나 좀 신경도 많이 써주세요. 그러니까 음악을 저는 전공을 하다가 운동의과학을 이제 배우는 거니까 배려도 좀 많이 해주시고, 설명도 더 제가 이해하기 쉽게끔 해주려고 노력하시는 교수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제가 또 심리나 이런 거에 관심이 일찍부터 되게 많았고 저는 뭐 그런 쪽으로 책도 많이 읽고 했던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옛날에 한 십오 년 전부터 이런 거에 관심이 저는 있었었으니까 제 전공이 음악으로 아주 뚜렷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뭐 임상심리학 이런 것도 같이 공부하고 하면서 매우 매우 제 적성에 잘 맞는 또 포인트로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저는 어떤 걸 배우거나 새로운 걸 아는 것에서 오는 희열이 있는 사람이라서 새로운 것을 지금 배운다라는 것에 대한 또 새로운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너무 피곤하고 남들과 다른 방대한 수업을 감당하면서 이 박사과정을 또 일을 하면서 하고 있지만 이 새로움이란 게 또 없었으면 제 인생이 더 힘들지 않았을까, 이 시기가 더 힘들게 흘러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뭐 금방 또 얘기를 했지만 진짜 박사과정을 딱 하니까 아, 이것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일을 좀 놓고서 아, 나 정말 이 연구에만 좀 집중해서 한 이 년에서 한 삼 년은 딱 보내고 싶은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집안에 또 지원이 있어서 <laughs> 이런 것들이 가능한 사람들을 보면은 또 부럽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그리고 저는 어쨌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근데 뭐 석사든 박사든 결혼을 해서 남편이 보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걸 뭐 예전에는 뭐 나쁘다라고 생각을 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저도 막 모든 걸 스스로 하는 게 맞는 거지 약간 요런 생각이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저는 참 그런 것도 이제는 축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군가 내가 가야 하는 앞길을 든든하게 여러 방면으로 지원해 줄 수 있다라는 거, 그거를 뭐 띠꺼워하지 않고 되게 당연하게 기뻐서 기꺼이 내 편, 내 팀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지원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 진짜 잘 만났다. 그 좋은 사람 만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사랑받고 있구나. 그 사람의 방식으로 사랑하고 그 사람이 주는 또 사랑의 방식을 본인의 인생과 뭐 서로의 그 삶을 윤택하게 하는데 참 잘 쓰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뭐 그런 다양한 생각을 아는 채로 제 나이에 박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불혹을 앞두고 있는 나이에 박사를 하는 거면 뭐 늦었다면 늦었다, 뭐 빠르다면 빠르다, 다양한 <laughs> 의견이 있겠지만 이런 생각까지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어떤 누군가는 빨리 돈 많은 남자를 <laughs> 만나서 언니 남자 돈으로 박사를 해 이러는데 제가 또 그런 성격은 안 돼요. 그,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뭐 남자를 찾는다, 돈 있는 남자를 만나야지 이렇게는 또 내 회로가 돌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사랑해야 된다라는 <laughs> 요 순수한 사랑의 목적이 있는 사람이니까 뭐 다양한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저를 또 지원 하는 게 엥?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러니까 생각조차 엥? 이렇게 생각이 드는 뭐 남자친구라는 사람을 봤을 때는 복잡한 마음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라도 더 애정어린 지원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근데 어, 나는 그런 거를 왜 하는지 모르겠네. 약간 이런 거 있죠. 어, 계속 뭐 끊임없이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이러면서 그런 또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를 보면 뭐 그 친구는 이제 결혼을 빨리 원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입장인 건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내 삶의 방향성을 어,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구나라는 확신은 역시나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내가 앞으로 꿈꾸는 거, 뭐 하고자 하는 방향 이런 것들을 뭔가 이렇게 한 팀이 돼서 뭔가 같은 방향으로 바라봐 주는 요 느낌은 못 받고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과 곁들여서 참 다양한 생각을 해보게 되는 박사과정의 기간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결국 내가 다 해야 되는 것이다. 결과와 성과를 내는 것도, 그리고 이 과정을 진행하는 그 시간을 보내는 것, 경제적인 것들 다 그냥 어, 내 인생은 그냥 이렇게 가려나 보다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 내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스스로 해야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죠. 뭐 중간중간에 조력을 해준 뭐 친구들, 뭐 동생들도 있었어요. 다양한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좀 망설일 때 지원해봐, 지원해봐 하면서 뭐 지원하는 것들을 서류를 같이 제가 막 전산 작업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을 같이 해준 또 동생도 있고, 그치 언니? 뭐 더 나아져야지 이러면서 또 비전이 큰 동생들도 있고. 그래서 이게 성향이 다르면 되게 내가 해보려고 하는 이런 발버둥? 노력이 되게 무가치하게 누군가에게는 비춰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누군가는 정말 칠, 팔 년을 쏟아부으면서 결과를 못 내서 스스로 그걸 무가치하게 끝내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런 사람이 제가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저는 끝맺음을 맺으려고 시작을 한 거죠. 저는 무조건 이제 끝맺음, 졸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제 연구가 제가 하는 일에 훨씬 더 공신력을 실어주고 저를 더 전문인, 지식인으로 힘을 실어주게끔 끊임없이 노력하는 거니까 저 자신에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스스로도 굉장히 칭찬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서 그리고 다양한 생각을 하면서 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정확하게 딱딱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제가 어떤 식으로 지금 거의 반절을 해냈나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뭐 학기가 반절이지 그 이후에 또 연구 활동은 최소 일 년은 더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저는 졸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얘기 여러분들이랑 한번 나눠봤어요. 다음에도 <laughs> 또 다른 사담 나눌 것 있으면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